안 그래도 친구들이 되잖아.
저 돌을 맞히면 되는 거야. 준비됐습니까?
네.
자, 큰 선물을 기대하시면서 일 번 타자 액션! 아, 이 번 타자. 자, 원하는 상품을 가질 것인가? 아니면 다음으로 미뤄야 될 것인가? 던져! 아이, 이런. 다음!
두 조각으로 깨졌어.
다음 선수.
아빠 나, 아빠 나 이따가 말, 그 내 소원 말할, 내가 갖고 싶은 거 말, 말, 말할게.
아, 이세원.
네, 이따가.
음. 빨리, 가 있어. 준비해야지. 준비 액션!
야, 니 거기서 이렇게 들어와. 아, 왜 선을 넘어?
이선 뒤로. 이선 뒤로 와. 더, 더 들어와. 돌 뒤에서. 돌 뒤에서.
됐어.
어. 해봐.
맞아.
왼발을 앞으로 빼고.
내가, 내가 주는 거만 해.
어. 어, 아, 아깝다. 자, 다음.
내가 주는 거.
이평원.
언니!
어, 화이팅!
언니, 내가 주는 거만 해. 아, 나 이거 빼버릴래. 야, 이성 너 고마워. 줘.
미치겠다.
만두.